그리고 지금 에이스 두 명이 지금 졌어요.
아, 두 명 에이스가 아니었습니다.
아, 뽕팀 에이스가 아직 안 나왔습니까?
이번에 나가요.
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으쌰.
안성훈 에이스.
어?
안성훈. 소. 안성훈 소.
여긴 또 진욱이에요.
진욱.
같은 무도인으로서 한번 결투를 하기로 했습니다.
아, 진욱이 형도 무도인이었어요?
너 뭐 했는데 무도인이야?
나 복싱 3개월.
아, 우리 형 검도 유단자예요.
킥복싱 3개월.
아, 잠깐만.
저 속살 봐.
알통 울룩불룩한 거 봐요.
저 속살 봐. 하얀 거.
가만 있어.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어.
야, 핏줄, 가만 있어. 야, 핏줄, 가만 있어.
저 뻥근육이에요, 뻥근육.
자, 일단은 이 싸움이 무서울 수 있어요. 라이벌전입니다.
야, 팔 힘줄 봐. 어우.
안성훈, 진욱에게 한마디.
야, 오늘 네 얼굴로 김장 담그겠다. 네 얼굴로 김장 담그겠다.
아, 한마디.
형 얼굴로 파김치 담으려고.
레디. 1분입니다. 천천히, 천천히 봐. 천천히 봐.
오, 지금이야.
그렇지! 그걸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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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 주고 받아야 돼, 주고 받아야 돼. 아, 머리채를, 머리. 이거 주고 받아야 돼, 주고 받아야 돼. 아, 머리채를. 아, 머리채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우와, 나.
하나, 둘, 셋 하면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진짜.
싸우지 마. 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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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지금 30초 남았어요. 30초.
할 수 있어.
형이 딱 칠 때 내가 치고 나서 쭉 뺄게. 오케이?
전략적으로 가자고.
오케이. 전략으로 간다.
머리 잡는 거 없습니다.
어우, 눈에 도끼들이.
반칙하지 마라.
스폰지 잡고 던지는 거 없어요. 준비.
뭐 이기면 순금 한 10돈 주나요?
없어요, 없어요.
뭐 이렇게 목숨을 걸고.
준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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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형은 진이야! 진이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됐어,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일로 와. 아니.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뒤로 빼, 빼. 자, 10초, 10초.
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할 수 있어!
일로 와!
할 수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끝났어.
아니 무슨 슈렉이야 형?
자, 전체 일어나세요. 슈렉이야? <laughs> 자, 앞에 보세요. 아, 밀도를 좀 묻어서. 앞에 보세요. 오케이. 아니, 왜 이래?
아니, 왜 가슴을 부풀려?
빼요. 우리가 피지컬이 아니죠. 피지컬 300이 아니에요.
아니, 왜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둘이?
지금 약간 피지컬 300 느낌이에요.
아니, 그걸 왜 하는 건데?
좀 빼. 조금 빼. 좀 빼.
아니, 둘이 왜 이래?
약간 피지컬 300 서로 마주보고 인사. 인사. 머리 잡기 없어요. 그리고 저쪽 카메라 보세요. 그대로. 오케이. 자, 갑니다. 이제 떨어지세요. 자, 떨어지세요.
아니, 이건 왜 이러는 거니?
커 보이려고요.
약한 남자의 특징이요.
결과 봅니다.
이겼어, 이겼어. 완전 깍두기야, 지금.
한번 잔디밭이에요? 한번 잔디밭이에요?
자,
안성 잔디밭 여기 있네.
결과 승리입니다. 아,
이게 상대가 안 된다고.
상대가 안 된다, 상대가 안 돼.
자, this is 어쩔 수 없어.
예, 끝났잖아.
피지컬, 피지컬.
팔 내려, 팔 내려. 이제 팔 내려. 팔 내려. 하나, 둘, 셋. 오케이.
보자. 자, 안경 껴줘요. 안경 껴줘요.
다시 잘생겨졌어.
자, 이렇게 되면은
뽕팀의 1번 타자.
제가.
오, 뭐야?
아, 또 이런다.
또 이래. 에이. 그래서 신경전 그대로 있어. 자, 자, 가위가위보로 선후공합니다.
야, 눈 안 깜빡거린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오케이, 진욱 이겼어요.
기선 잡았어.
뒤지마, 뒤지마.
자, 그러면 짝팀 진욱 씨부터 시작합니다.
준비. 아우, 야.
뭐야?
야야야, 망나니 같네.
들어봐.
아, 들어요.
준비.
살살.
와, 무서워, 무서워.
살살 긁어. 살살 긁어. 그렇지. 살살 긁어. 그렇지.
오, 야, 난 너무 무섭다, 야.
아, 이거 진짜 무섭겠다.
왜 저래? 아, 왜 저래?
어이, 모냥 빠져라, 모냥 빠져라.
형, 겁먹지 마요. 11겹 있어요, 11겹.
경고입니다. 자, 잠깐 줘보세요. 지금
겁이 많아. 야.
아니, 무슨 진이 램프야?
아, 이거 무섭다.
한번 들어가.
아니, 남자답게 남자답게.
자, 경고해, 경고. 한 번 더 안 하면 제가 합니다.
야, 남자답게 하란 말이야.
도전.
야!
어?
자!
어?
와, 씨. 와, 씨. 와!
와, 진짜 무섭다, 이거.
야, 나 너무 무서워. 나 손에 땀 났어.
와. 와, 형 근데 잘했다. 딱 한 겹 터졌어.
나 못 보겠다.
오, 장난 아닌데, 이거?
하나 떨어.
안성훈 도전.
와, 씨.
형, 한 6개만 터뜨려요, 6개만.
아시죠? 검도한 거?
안성훈 도전.
머리 착해. 자, 머리! 검도 폼이에요? 폼이네, 폼. 에이. 폼이네, 폼. 에이. 에이. 방해 공작.
방해 괜찮아요. 터치만 아니면 방해 괜찮아요.
아, 오케이, 방해 이제 터치만 안 하면 돼요.
아, 좀 남자답게 합시다, 형님. 예?
아! 오, 조심해. 오, 오, 이거 무섭냐, 이거.
와, 진짜
와, 어떡하냐. 아.
오케이.
와, 너무 무섭다. 와, 진짜 무섭다.
자, 9겹 남았습니다.
형, 살살해.
두 개 나갔어. 두 개 나갔어. 두 개 나갔어.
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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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공포 영화보다 더 무서워.
이거 진짜 무서워.
무섭다.
두 개 나갔어요. 두 개 나갔어. 두 개.
지금 총 4겹이 벗겨진 거예요.
와! 아니, 왜 자꾸 떨어져?
여러분 안 그럴 것 같죠? 지금 앉아서 웃고 있는데.
진짜 해보라고. 야, 해봐.
6겹 남은 상황.
잘한다, 잘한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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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야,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물 아니야? 이거 물인데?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어.
아니, 물이 보여, 물이 보여.
야, 이거는 큰일 났다.
이거 물이에요.
앉으세요.
아니,
예, 앉으시라고요. 앉으시라고요.
야, 얼굴 딱 대. 얼굴 딱 대라.
오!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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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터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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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터져라, 물 터져라, 물 터져라.
와, 진짜 터질 것 같은데?
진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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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와! 야!
자, 앉아요.
아니 진짜, 이건 진짜야.
앉아요.
아니 진짜.
의자 뺄게.
아직 겹수가 남았다고?
더 있어. 한 겹 있어, 한 겹 있어. 한 겹 떠야 돼. 그거 뜨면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형.
검도, 검도. 검도. 이거 만약에 벗겨낸다? 인정.
오케이. 자, 옆을 살짝 떠.
안 돼. 어떡해.
세 겹 남았었어, 세 겹. 이게 있었어. 녹색이랑 요거랑.
해동검도 어디 갔어?
아.
해동검도 별거 없다니까.
너무 무서운데요? 자, 이렇게 돼서 짝팀이 한 포인트 앞서갑니다. 야.
와, 이거 쉽지 않다.
진짜 무서워.
자, 먼저 뽕 누가 나옵니까?
가장 배고픈 사람 나갑니다.
누굽니까?
네, 저입니다.
안성훈.
아, 형 많이 배고팠네. 아, 뭐예요? 우리부터 밥 먹여준다며.
여기도 가장 배고픈 사람이 나갑니다.
네네.
누구예요?
진해성 말고 진욱.
아, 둘이 붙네요.
둘이 좀 앙숙이더만. 봤는데
또 가슴에 또 운동했다고.
또 묻어.
아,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있어, 3도 있어. 자, 여기까지.
둘 다 똑같이 5개 했어.
또 붙어. 야, 또 붙어. 어허. 야.
지지 마! 지지 마!
눈 봐, 눈 봐.
에이. 피지컬 죽여. 어우, 야야.
와, 진욱이 운동 많이 하는 것 같다. 와, 진욱이 형 가슴 봐.
자, 자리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짜펑 점핑 펑
야, 알지? 성훈이 이런 나무 짝대기 이거 3단이다, 3단.
조심해. 난 짝대기 항상 잡았으니까 3년 동안.
짜장면 시키신 분!
자, 곱빼기 하나 주세요.
아하.
곱빼기요.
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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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하이. 자, 과이 과이 과이. 아하. 아하. 야, 진짜 맛있겠다.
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와, 너무 배고파.
와, 방금 만들었어.
냄새.
방금 만들었고요.
야, 야, 와,
가라 가. 가라 가.
진짜 맛있겠다. 와.
하이 하이.
냄새 진짜. 냄새 진짜 미쳤어요.
준비.
단무지 손으로 먹어도 돼요?
그럼요. 예. 예. 오, 단무지 먹을 여유가 있어요.
좋아, 좋아.
그렇지, 먹어. 잡았다, 잡았다. 안성훈 잡았다.
그치, 그치. 잡아야지, 잡아야지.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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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스파게티, 스파게티.
오.
저쪽은 몸으로 마는데요?
와, 와, 말아, 말아, 말아. 좋았어. 좋았어.
탈.
와, 뭐야? 와, 말아. 좋았어. 좋았어.
됐다.
잘한다.
야, 안성훈 됐어. 안성훈 됐어.
좋아, 좋아.
그렇지, 안성훈 됐어.
좋아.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들어가면 돼. 성훈아, 들어가면 돼. 밑에 부분.
다리는 왜 저러는 거야?
다리는 안 찢어도 돼. 다리는 안 찢어. 다리는 안 찢어.
아, 형 흔들리면 어떡해요?
오.
와, 진욱 오빠.
어머.
오.
그렇지, 그렇지.
야!
뽀뽀한다.
오, 먹는다, 먹는다, 먹는다.
얘 빨아먹어.
아, 형 너무 이상해. 아, 진욱이 형 이상해. 아, 징그러워, 이상해.
아, 잠깐만, 너무.
살살 짜장 키스, 짜장 키스. 짜장 키스야, 짜장 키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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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머, 잘 먹어.
아, 야, 이상해. 야, 이상하다.
어머, 진짜 잘해. 아, 기술이 있어. 얘는 뭐 하는 거야?
좋아, 좋아, 좋았어. 와, 간다, 간다. 오, 간다. 더 뻗어요.
아이, 참.
아니, 형 너무.
아니, 왜 짜장만 다 빨아먹었어?
와, 진욱이 봐.
좋다, 기세 좋아.
야.
좋아.
이거 뭐야, 이거?
진욱이 형 손끝 뭐예요?
야, 너무 엣지 있는 거 아니야?
와, 잘 먹는다, 근데.
단무지, 단무지, 그치, 그치. 그렇지. 단무지 좋았다.
아, 성훈이 형.
얼굴에 흘려보내.
왔어.
왔어. 올라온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밑으로 올려보내. 그렇지!
왔어! 좋아, 좋아.
좋아! 아, 됐다. 새로운 방법 찾아냈어. 찾아냈어.
아, 이제 알았다.
아까 좋아. 엘리베이터 자, 엘리베이터.
네, 알았어, 알았어.
엘리베이터 내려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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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많이 내려온다. 여기 많이 내려온다.
가자, 가자.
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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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잡아, 잡아. 잡아.
와, 와, 와. 역전하나요?
돌려, 돌려.
야, 이거 뭐.
돌려, 돌려, 돌려.
좋았어.
요거 다 들어가면 끝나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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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야.
여기 봐요, 여기 봐요. 그릇을 듭니다. 그릇을 들어요.
야, 여기 아직 남았어요. 여기 아직 남았어. 다시 올라서 무대. 안녕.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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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라.
하나, 둘, 셋.
이거 봐라, 이거 봐라.
하나, 둘, 셋.
박아 그냥.
그렇지, 됐어.
그렇지.
인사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남자의 짜장. 아.
가슴 좀 내려놔 이제.
짜장 키스. 짜장 키스. 짜장 키스.
좀 먹네. 너무, 너무 힘들어.
자, 이제 다음 참가자.
아, 또 왜 이래요? 맨날 이래요.
안성훈 지금 몸 풉니다.
왜 몸 푸는 거죠? 네, 아, 또 붙네요, 이 두 분.
하나, 둘, 셋.
가자.
진욱, 안성훈.
좋아, 좋아. 트랄 최약체, 트랄 최약체 두 명.
붙어. 그렇지, 붙어. 붙어, 그렇지. 밀지 말고. 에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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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나는 얘네 이게 너무 웃겨.
시간 드릴게요. 시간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힘 빼고. 자, 자, 뒤로, 뒤로. 자, 자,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자, 이제 붙으세요. 모자 쓰시고 붙으세요.
팔은 뭐 고정이야? <laughs>
안 다치게 해라, 우가.
걱정하지 마세요. 저희 다치는 거 무서워요.
자, 진정하고, 진정하고. 눈빛 좋아. 그래. 눈빛 좋아.
와, 이거 어렵다, 글씨 자체가.
UFC 느낌. 자, UFC 느낌이에요.
눈 감아, 눈 감아, 보지 마.
자, 코리안 좀비, 트롯 좀비, 트롯 좀비. 자, 준비됐어요. 정면 보시고. 정면 보시고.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기싸움, 기싸움. 기싸움, 기싸움. 오.
뭐하냐? 아유, 뭐하냐?
꼴보기 싫어.
오.
어머, 어머, 그럴 수 있어. 빨라, 빨라. 누가 원을 빨리 그리느냐야.
야, 진욱이 잘 돌아. 진욱이 잘 돌아요.
와, 잘한다, 잘한다.
자, 진욱이 잘 돌아요.
와, 성훈이 형 진짜 못생겼다.
아, 입이 돌아갑니다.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서로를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아우, 너무 못생겼어. 아, 너무 못생겼어.
무더위 무더위.
어머 어머.
절대
야, 이게 뭐냐? 와, 얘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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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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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날렵해.
날렵해, 날렵해.
예술을 하네, 둘이.
야. 봤다, 봤다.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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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말씀하세요.
그랬죠.
뭐라고요?
그랬죠, 그랬죠.
정답입니다.
그랬죠.
아니야.
우리 이겼다.
아, 중국 무술 고수들 같아.
자,
야, 니네 꽁초하자. 와. 바지 벗겨진다. 진우가 바지 다 내려갔다. 어이구, 어이구, 난 다 봤다.
자,
자.